역시 분위기가 좀 달라. 자, 사 트리플이거든요. 아까 전에 A를 제가 일부러 빼고 사 트리플을 받았어요.
쿼터, 콜,
벌써 일 조예요.
Die. 콜, 쿼터, 콜,
이 조.
Die,
메이드는 없어 보이는데
쿼터, die,
쫄리면 죽겠지.
콜, one pair, triple.
어, 받았어.
역시 승리는 제 것이네요.
감사합니다. 이야, 이렇게 이 조를 nice nice.
좋네요.
삼사팔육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퐁당퐁당이긴 한데 저는 die 하겠습니다.
빙, Die. 콜, die,
아닙니다.
체크, 쿼터, 콜,
최 세 시는 아마 하트 플러시로 갈 것 같고요.
빙, 콜, Triple.
지금 저 아홉 시는
Two pair. 제가 이겼습니다.
뭐야? 또 사 트리플이네. 아, 팔 버렸는데.
쿼터, 콜, die, Die. 하프, 콜, die, 체크, 하프. 이번 판은 내가 먹을게.
아, 배팅으로 잡쌌지. 역시. 아, 이거 진짜 갈 길이 없는디. 칠팔, 육칠팔이거든요. 양방스트 직전이지. 아,
콜, 콜, 콜.
십이나 오만 나와줘도,
콜, 콜, 콜.
십이나 오만 나와줘도, 야, 십 스트레이트, 십 스트레이트.
Die, 하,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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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이 할 것 같아요.
아이, 빨리 빨리. Die, two pair, 스트레이트. 역시 승리는 제 것이네요.
스트레이트. 감사합니다. 스트레이트 오천 원. 야, 여기 돈 따기 좋네. 돈 따기 좋아.
책, 콜.
일단 체크하겠습니다. 여기서 천오백억 정도 더 들어와도 받을게요.
콜,
안 될 것 같지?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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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배팅 들어오면 다시 잡습니다.
체크.
케이 식스.
콜.
Die. 쿼터.
Die.
콜. Die. Two pair.
오케이, 감사합니다.
정도쯤이야.
또 칠천억. 이야, 육조 돌파. 돈 되네, 오늘. 삼조 들고 들어와가지고 육조 돌파. 자, 큐 한 페어를 들고 가야지. 큐 구 두 페어였는데 버릴 게 없었으나 버려야 하니까 플러시도 될 수 있겠네.
콜.
콜, 콜,
콜.
큐 플러시.
콜. 콜.
하프를 술술술술 눌러줘야지.
콜, 하,
Die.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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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어, 봤네.
Die.
빙. Die.
하.
콜. 콜.
제가 이겼습니다.
아, 일조 삼천팔백억. 감사합니다. <laughs> 좋네. 돈 따기 좋아. 칠조 돌파.
책, 콜,
일, 이, 삼이거든요. 일 대까지는 괜찮아요.
쿼터.
아, 저거 좀 힘든데.
Die.
콜,
일단 일, 이, 삼이니까 가보시다. 아, 끝났다.
쿼터,
사가 나와줘야 되는데 삼천억, 사에 삼천억 갈 수 있나?
Die.
죽자.
콜.
사에 삼천억은 못 가지.
빙.
히든에 여기 사 나오면 저 눈물을 찔끔 흘릴게요. 콜.
역시 승리는 제 것이네요.
아, 이 양반이 에드워드 씨. 호연님 어서있어. 큐 칠사팔. 이것은 크로바 플러시로 가는 길이지야. 클로바 플러시. 크로바 후러시 실패.
책, 콜,
콜.
배팅 오면 die 누르는 그런 각이네요.
쿼터.
Die.
콜, die.
Die.
콜. 체크.
쿼터.
잭이요.
Die.
역시 승리는 제 것이네요.
승리는 이것입니까? 이육사구라. 아, 오만 나와주면 스트인데, 스트.
쿼터.
콜, 콜,
액면에 오 한 개도 없잖아. 일단 콜 받아보시다.
Die.
Die.
가, 오가 안 오네. 아, 육천억 못 말겠는데.
Die.
저는 마운틴인가 본데? Die.
이 정도는 쉽지. <laughs>
아, 십육, 이 케이.
아, 요거, 요거 되겠나?
콜.
배팅만 없으면 따라갈 만한데. 그렇지, 그렇지. 어, 오케이, 마운틴. 이 양반이 지금 하트가 석장이라서 심장이 도근도근 하는데 이게 될란가 몰라.
콜.
에프알티님 어서오세요. 세븐 어디 초이스 맞습니다.
트리플.
마운틴. 역시 승리는 제 것이네요.
마운틴 팔천 원 감사합니다. 오늘 짭짤하네. 짭짤해. 이것은 다시 한번 마운틴 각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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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만 오면 된다. Ten만.
콜.
Ten 액면에 빠진 데 없고 ten만 와주시면
쿼터.
Die. 콜.
천팔백억 정도 말아줘야지. 오케이, 마운틴. 쿼터. 콜 받아라. 이 정도면 콜 받을 수 있잖아.
빙.
자는 뭐 없을 것 같긴 한데 쿼터 받아라. 어머야, 불안하다. 불안하지만 받아보자.
콜. 다음 따라갑니다.
확인.
포카드.
아, 포카드 내 삼조 포카드. 아, 포카드 내 삼조.
책.
아, 너무하네.
콜.
콜. 콜.
쿼터.
포카드,
Die. Die.
Die. 콜.
쿼터.
Die.
우와, 이렇게 간단하게 이길 수가.
포카드 내 멘탈, 내 삼조. 일, 이, 사, 오, 육이거든요. 삼만 와주면,
Die.
Die.
삼만 와주면 되는데.
콜.
아, 안 온다, 안 온다.
책.
콜.
콜.
아, 실패다. 다이.
Die. 좋아, 내가 이겼어.
포카드라니. 저는 뻥카라고 생각했습니다. 뻥카라고 봤죠. 삼, 사, 오만 있으면 또 스트가 되는지.
쿼터.
엄마야, 뭐시고?
Die.
받아볼까? 와, 오가 안 나오는데.
책.
잭이요.
쿼터.
안 된다, 안 된다.
Die.
Die.
이야, 내가 이겼다. <laughs>
좋겠네. 구이삼 케이.
쿼터.
Die.
Die. Die.
Die.
콜. 하프.
오.
Die.
둘이 불 붙었어.
하프.
오. 쪼리나. 오, 받았어. 오 조. 육 조. 그래도 콜, 육 조, 큐 트리플, 포커.
이 정도는 쉽지.
와. 기서가, 기서가. 와, 니는 어떻게 이 포카드, 팔 포카드를 한 방에서 다 잡냐? 비법을 나한테도 좀 알려주면 안 될까? 뭔 일인데, 그게?
쿼터.
제 나오면, 쟤만 나오면 벌써 마운틴인데, 제 액면이 두 개 빠졌는데, 쟤 이거 올란가 몰라?
Die.
쿼터.
쟤 먹으면 되는데. 아, 못 받는다, 못 받는다.
Die.
콜. 책.
하.
아, 배팅이 이렇게 올라간다니까.
콜. One pair. Full house.
제가 이겼습니다.
풀하우스. 와, 이거 고민되네. 이왕이면.
책.
콜, 콜.
콜. 콜.
아, 아깝다. 아원이 아깝다.
콜.
쿼터.
일단 액면이 저보다 높은 사람은 없거든요.
Die.
이 양반 지금 스트일 가능성이 있는데. 스트 아니면 내가 높은데.
콜. Two pair.
자, 이거 내가 한번 먹자.
Two pair.
그래.
Pair.
그래. 내가 한번 먹자.
집이야.